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Lovers가 나왔죠. 오, 또 사랑스럽고 즐겁고 소프트하고 좋은 일, 행복한 일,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아, Five Sword가 나와서 뭔가 서운할 수도 있고 마음이 씁쓸할 수도 있지만 너무 나의 이기, 이기적인 것 좀 양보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보입니다. 호랑이 보겠습니다. 자, 호랑이는 오, King Wands가 나와서 활발하게 활, 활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열정을 뿜뿜 내실까요? 신뢰 믿음이 가득한 날로 보입니다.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오늘 운세는 오, Magician 마법사. 오, 오늘은 뭐 어떤 재주를 펼칠까요? 나의 능력 인정받고 뿜뿜 한번 뽐내보세요. 자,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에이스컵이 나와서 어떤 힐링, 뭐 흐르듯이 달콤한 소프트, 물 흐르는 듯이 유유자적한 날로 보입니다. 자, 뱀띠 보겠습니다. 자, 뱀띠 오늘 운세는 Ace Wands가 나와서 활발한 열정, 새로운 어, 시작, 초심으로 활발하게 달려볼까요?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어, Three Pentacle이 나와서 혼자 하긴 힘들고 여럿이 너와 나 우리 같이 하면서 어, 오늘 뭐 완성을 향해 달려보세요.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구컵이 나왔죠. 구컵은 이제 만족하는 거거든요. 이만하면 됐다. 욕심이 한도 끝도 없고 구십 퍼센트에서 오늘 만족하고 어, 흐뭇해 웃음 짓는 날이시길 바랄게요. 자, 원숭이 보겠습니다. 자, 원숭이 오늘 때는 어, King Pentacle이 나왔죠. 어우, 코끼리는 또 재물이거든요. 어쨌든 안정적이고 어떤 어, 소득, 결과물, 어, 좋은 실질적인 어, 획득 있길 바랄게요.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저스티스, 뭔가 깐깐하고 디테일하고 어, 꼼꼼하게 뭘 살펴야 될까요? 오늘은 어, 금방 안 보고 뭐 결정 짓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에도 어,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서 안정, 안정적인 현실적인 거, 어, 움직이기 싫고 요 정도면 만족한다. 요즘 경제도 안 좋고 이직도 하려고 하지만 어, 마음에 드는 회사가 잘 안 나오거든요. 안정적으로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는 킹컵, 킹컵이 나와서 뭔가 내가 다 돌봐야 되고 내 말 한마디에 어, 다정하게 토닥거리고 이렇게 주변을 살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운세 달렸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